두식 AB에 대해서 동그라미라고 읽겠습니다. 별이라고 읽겠습니다. 이 두 개의 연산 약속을 동그라미는 A와 B 동그라미는 A 곱하기 B 제곱을 해라. 그러니까 A 곱하기 B를 두 번 곱해라. 이런 약속을 했고요. 그 다음 A 별 B는 A 제곱 B니까 A를 두 번 곱하고 두 개 곱하고 그 다음에 B를 곱해라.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속대로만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 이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식 AB에 대해서 A 세제곱 나누기 3분의 B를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먼저 여기 연산이 있으니까 그 연산부터 한번 해봅시다. A 동그라미 5x니까 동그라미는 뒤에 걸 제곱하고 앞에 거 곱하는 거죠. 그래서 A 곱하기 뒤에 있는 5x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50x 4제곱 y가 된다. 그러면 a 곱하기 5x의 제곱은 25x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50x 4제곱 y가 되겠고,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나누면 되겠어요. 그래서 a는 25x 제곱분의 50x 4제곱 y. 약분하면 2, x가 위에 두 개 남겠죠? 그래서 2x제곱 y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서 이제 b를 구해 봅시다. 별 계산은 앞에 거 제곱해서 뒤에 거 곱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4y의 전체의 제곱 곱하기 b는 48xy 세제곱이 돼요. 그래서 제곱을 하면 16y제곱 곱하기 b는 48xy 세제곱이 되겠고, 그다음 b는 16y 제곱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래서 16y 제곱분의 48xy 세제곱이 됩니다. 약분하면 3, y가 위에 하나 남네요. 그래서 3xy가 되네요. 그래서 b는 3xy다. 근데 어떤 계산하라고 했습니까? A를 세제곱해, 얘를 세제곱하세요. 그래서 2x제곱 y의 세제곱 나누기 3분의 b 3xy가 되겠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약분을 먼저 하죠. 2 되고 거듭제곱 계산하면 2의 세제곱이니까 8, x제곱의 세제곱, 6제곱, y 세제곱이 되고 곱하기 xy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8 되고요. x는 5개 남겠죠. 그 다음에 y는 분자에 2개가 남겠어요. 그래서 8x 5제곱 y제곱이 정답입니다.